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달려들 수 있는가?
어, 과연? 어, 거자.
어, 먹었습니다. 커즈가 뺏었고요.
그리고 니코. 그 다음에 때리면서 니코 죽었어요.
다음에 올가미 옥가미 점 썼습니다.
니코. 와우! 그러면서 쫓아갔죠.
오너까지 위험한가요? 오너까지 넘어갔습니다만 막 와!
버즈. 와! 에이밍 더블 킬.
예.
아! 나이스! 하나만 지렸다.
드래곤 버스트 한번 해보나요?
뒤쪽 뒤쪽 레넥톤 뒤쪽 레넥톤.
예.
네.
다시 비비고 있죠.
그래서 드래곤은 약간
일단 알리부터.
제우스 뒤쪽 네.
애매하게 어 알리가 죽고 근데 옷에 갈아입으며
근데 케이트도 전진해요. 에이밍 에이밍
네.
제리가 제리가 때리면서
구마유시 날아갔죠.
에이밍 에이밍 더블
과연
그리고
킬.
예 다음에 에이밍
아, 구마유시 케이티
에이밍 트리플.
에이밍 에이밍이
케이티 에이밍
에이밍 트리플.
지금 트리플 어 에이밍 어 양해표
트리플 서로
저 이러면 에이밍 에이밍.
끝난 다음에 끝난 다음에 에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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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dra 했어요.
우와 그렇습니다.
와우. 뭐 펜타를 누가 하냐가 중요한 문제가 아니죠 지금.
아이 그렇죠. 사형이 뒤따릅니다. 이건요. 보상 확실하죠. 그 누구를 어떻게 땡겨야 될지 땡기는 게 좋을지 한번 그냥 땡겨왔는데요.
어, 안개.
아 근데 이게 연계가 제대로 된 건 아닌데 그래도 예 그리고 위치가 포탑에 끼고 아 근데 양해한 시처에 레넥톤이
아, 근데 이게 예, 일단 그래도 비에고는 터뜨렸어요. 그러면 제리, 제리를 봐야 돼요. 제리,
예, 체력이 많이 긁힌 상태예요.
들어가지 못했고 제리 제리가 제리가 제리 제리
에이밍, 에이밍,
아우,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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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타임.
네, 더블 킬 이미 몇 킬을 먹는 거예요.
전설의 에이밍.
한 번 더 트리플 킬.
아우 에이 아 몇 번을 multi-kill을 해요.
<laughs> 십이 공삼으로 바뀌었습니다.
리헨즈가 상대편을 쳐다보고 있고요.
네, 리헨즈 손 놨네요. 이거 뭐 거의 끝난 상황.
예.
T one의 제우스 선수가 코칭 부스에서 게임을 돌려보는 모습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구도 자체가 틀어진 것을 top 입장에서는 좀 어, 게임 내에서 파악하기 힘들잖아요.
네.
그러한 부분을 좀 세세하게 보면서 서로 간의 템포를 좀 맞추고자 하는 모습이 있는 것 같네요.
확실히 중요한 경기다 보니까 선수들이 이후에 이제 어떤 식으로 경기를 흘러갔냐에 대해서도 좀 더 집중해서 보는 것 같네요.